예, 기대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백아홉 번째 말씀은 시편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자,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 우리 가족들이 먼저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모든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할렐루야. 인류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발명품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우연이나 또한 행운을 빌미로 발명한 또는 발견한 것들이 굉장히 많고, 그로 인해 또 인류의 역사가 많은 변화가 된 것을 또 보게 되어집니다. 거듭되는 실패와 가난 속에서도 이 고무에 미친 인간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아주 외골수로 살았던, 그리고 지금도 고무인간으로 알려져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루는 고무에 황을 섞어서 실험을 해보다가 실수로 고무 덩어리를 난로 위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고무는 녹지 않고 약간 그슬리기만 했는데, 여기에서 힌트를 얻은 굿이어는 고무에 황을 섞어서 적당한 온도와 시간으로 가열하면 아, 고무의 성능을 크게 높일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이 연구를 계속하면서 가황법이라고 하는 오늘날 타이어를 만드는 아, 가공 방법을 처음 설립하게 되어졌, 되어졌고 현대 고무공업 발전의 기초가 되어졌습니다. 찰스 굿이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누군지 아시나요?
네, 소위 타이어 하면은 늘 생각나는 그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분도 실수로 가황법을 발견해 낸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은 우연입니다. 그러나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는 하루아침에 우연을 발견하지 않고 수십, 아마 수만 번의 연구 끝에 그에게 소위 사람들이 이야기할 땐 행운이라는 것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 전체를 보면 행운이 아니라 아마 노력의 결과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이 사람들에게 질시를 받고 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았는지 미친 인간이라는 표현을 받고 사람들에게 놀림을 당했을 땐 그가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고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넉넉히 인정받고 싶고 격려받고도 싶은데, 우리가 하는 참 많은 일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때로는 사람들의 질시도 받고 우리가 원치 않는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역반응이 일어나 오히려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내가 최선을 다해 선을 베풀었지만 그 선을 베품이 나에게 오히려 악으로 다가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참 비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또 하루를 살아가는데 오늘 백아홉 번째 이 채플을 하나님 앞에 올리면서 생각해보니 백여덟 번의 채플을 우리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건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던 예배가 몇 번이나 되나요? 손가락을 좀 세고 계신 분들은 어, 네, 몇 번인가. 저는 백여덟 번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히 가득하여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기쁨과 소망으로 찾던 경우가 참으로 손에 꼽을 것 같고, 어제는 오늘 채플을 조금 더 잘 준비하려고 아, 운전하면서 어, 제가 수요채플 저의 메시지를 듣는데 약 이십삼, 사분의 메시지 가운데 갑자기 차를 멈춰서서 메시지를 이렇게 더듬고 허접하게 하다니 이 누구야 했더니 그 안에 있는 아, 메신저가 어서 많이 보았던 사람, 아, 이게 나구나. 어, 제게도 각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메시지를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잘 안 돼서 이렇게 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이 오히려 저에게는 반면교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히 빗댄다면 오늘 시편 이십 편은 다윗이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고 특별히 왕으로 살아가는 상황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살았지만 그러나 원하지 않는 환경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인가를 고민했던 시이기도 합니다. 시편은 대부분의 시를 다윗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시편은요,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시편 일 편을 제외한 일에서 사십이 편까지는 대부분이 탄원시로 이루어졌습니다. 탄원이에요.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잘잘못과 관계없이 도와주세요. 나에겐 힘이 없습니다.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요 라고 하는 호소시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편도 그 탄원시 가운데 하나인 것이죠. 그렇게 보면 다윗은 이 상황 가운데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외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셨을까요? 아마도 이 배경은 사무엘하 십 장 정도에 있는 아, 내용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다윗이 암몬과 아람을 치기 위해서, 즉 전쟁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출전하기 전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을 아마도 배경으로 하고 있을 것이라고 대부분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암몬과 아람, 즉 하나님을 대적했던 민족과 싸움을 하니, 여러분 이 싸움은요, 예, 그냥 단판 승부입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 싸움에 다윗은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전체가, 전체 가운데 다윗이 탄원한 시에 사분의 삼은 전부 다 전쟁을 나가거나 전쟁 돌아와서 감사시나 하나님 이기게 해달라는 시입니다. 그렇게 보면 다윗은 전쟁을 꽤 많이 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영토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다윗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리고 인생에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아마도 싸움할 때 다윗은 충분히 그렇게 고민하며 나갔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살아갈 때 평안을 누렸다기보다 이 전투와 싸움에서 고민과 고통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 이 전쟁이 나에게 마지막 전쟁이 될 수 있는데 살려주십시오. 내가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탄원 기도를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 기도는요, 또 마지막 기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다음 시가 존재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기회가 다음 기회가 없다라고 했을 때 우리 심정은 어떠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예배에서 저를 마지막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목사님, 제발 가지 마시고 우리가 오래 아래 오래오래 거하고 함께 사역을 해요 라고 하시는 분이 네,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뭔가 더 이야기를 듣고 싶고 또 이야기를 듣고 나누고 교제하고 싶어 그런 안타까움이 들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의 시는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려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하나님, 내가 왕이 되어졌는데 내가 뜻대로 됐나요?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려고 된 것이 아닙니다. 어찌하여 왕이 되었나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어느 날 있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이새의 집에 오더니 첫째, 둘째, 셋째 하더니 어, 막내가 어디 있소 하고 오더니 자, 막내요, 무릎 꿇으시오 하고 네, 눈 감으시오. 네, 너는 왕이니. 네, 너는 왕이다. 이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전환이에요. 다윗의 의지는요, 하나도 없습니다. The anointed person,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왕으로 하나님이 지명하셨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려고 노력한 적이 없어요. 원래 목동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기로 작정한 사람이지 내가 하나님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죠. 다윗은 아마도 그때를 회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왕도 내 마음대로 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전쟁을 해야 되나요? 한두 번도 아니고요. 나 이 전쟁에서 죽을지도 모르는데 살고 싶습니다. 그때 다윗은 또 이렇게 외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왕으로 택하셨나요? 우리가 고난이 올 때마다 그런 고민을 하죠. 왜 나를? 그래서 소위 거룩한 Why me 신드롬이 있는 거죠. Why me? 왜 내가, 왜 나를? 이 Why me 신드롬은요, 뭔가 잘 안 됐을 때, 그리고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포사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윗이 아마 이 Why me란 고백을 탄원하면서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라는 곤란한, 곤란한 상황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반응했던 다윗의 영적 지혜를 오늘 시편 이십 편의 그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우리가 두 가지 메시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인데요. 자, 일 절 한 번 더 읽어보죠. 다윗에게 얻을 수 있는 삶의 지혜입니다. 일 절 다 같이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다윗의 탄원시 가운데 또 하나의 전형인데요. 그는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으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을 높입니다.
환난 날에, 자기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또 다윗이 스스로에게 고백하는 탈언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소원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죠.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한다면, 결혼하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하니까 번쩍 손든 사람이 있었잖아요. 곧 결혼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을 크게 하시네요. 여기서 곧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 뒤에 그 때에 대한 시간이 나오니 잠시 기다려 보십시오. 아, 하나님의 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하나님이 하루만 기다려라 하니 그건 몇 년입니까? 천년이라고 하는 어, 우리에게는 굉장히 마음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물론 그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굉장히 다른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때까지 다윗은 예배의 자리를 지켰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려움이 오고 곤란이 왔을 때마다 다윗이 했었던, 그래서 시편 이 편에서 사십이 편까지 보이는 전형적인 패턴 가운데 하나가 다윗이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죠. 할렐루야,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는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어려움을 통치하시고 통치하시는, 주관하시는, 작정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예배해요. 왜 예배하고 있을까요? 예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제 이야기로 얘기한다면 이것이에요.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설마 하나님이 나에게 이 어려움을 주셨는데 이것으로 인해 끝나진 않겠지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높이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은 나에게 이것을 마지막으로 어려움으로 끝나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라고 무엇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지금, 이게 제 표현하면 아주 살살 하나님을 지금 감동시키려고 애를 쓰는 거죠. 싫은 거예요. 이 어려움과 고난이 나에게 원치 않은 것이에요. 다윗은 마음으로 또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오죠? 이 전쟁에서 마지막일 수 있는데 내 또 생명을 담보로 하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또 이렇게 얘기하시죠. 잠깐만 기다려. 내가 너한테 승리 줄 거야. 한 부부가 모처럼 휴일을 맞아 외출을 나가기로 했습니다. 옷을 차려입은 남편이 문 앞에서 기다리는데 부인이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남자들은 준비가 빨리 끝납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아내가 나오지 않자 남편은 아직 준비가 안 됐냐라고 큰 소리 지릅니다. 그러자 부인이 신경질적으로 대답합니다. 잠깐이면 된다고 한 시간 전에 말했잖아요. 이해가 안 되시면 곱씹어서 생각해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가. 잠깐이면 된다고 한 시간 전에 얘기했잖아요. 자, 이게 남녀의 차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시간 타이밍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시간에 대한 개념이 다 달라요. 하나님과 우리의 시간도 다릅니다. 우리가 차이를 인정해야 될 것은 필요하겠지만 하나님과 내 때가 다르다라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그래서 카이로스라는 말을 써요. 크로노스는 크로노스예요. 지금 몇 시인가요? 어, 지금은요? 네, 뭐 여섯 시 몇 분입니다. 이게 그냥 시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몇 시인가요? 라고 하는 시간적인 의미보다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때는 몇 시인가요? 하나님은 언제 나에게 응답하시나요? 하나님은 나에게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또는 하나님 왜 빨리 응답하지 않으시나요? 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늦게 오시나요? 기다려라. 내가 곧 너에게 응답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한다면 사실 그래서 타이밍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이것을 비밀스럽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요. 최고의 비밀은요, 주님이 오실 날짜에 대한 비밀이에요. 주님 언제 오십니까? 언제예요? 그래서 히브리 헬라어로 마라나타예요. 그게 무엇이에요? 곧 오신답니다. 이것이 일 세기에 했던 거예요. 주님 언제 오시나요? 곧 에이에스에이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As soon as possible. 내가 가능한 한 빨리 올 거야. 그때인데 지금 몇 년 지났습니까? 이천 년이니까 하나님의 시간은 몇 년 지, 며칠 지난 거예요? 이틀 지난 거죠. 하루가 천년 같은요. 잠깐만 기다려라. 저는 내심 그냥 열흘 뒤에 오셨으면 좋겠다, 하나님 시간으로. 그래서 한 팔천 년 정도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생을 다 마감하고 어, 생을 좀 더 누리고 싶은가요? 제 마음 가운데. 이, 이게 비밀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타이밍을 우리에게 비밀로 주신 것도 축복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다윗이 예배할 때 오늘 이 싸움은 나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어 라고 비밀스럽게 얘기했다면 다윗은 이렇게 절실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도 있지만 시편 전체를 보면 다윗은 이 세 가지 문제를 어려운 상황으로 써요. 하나는 문제, problem. 하나는 곤경이란 단어를 씁니다. predicament. 하나는 위기라는 말을 써요. crisis라는 말을 씁니다.
어, 이 단어를 좀 구별해 보니까 문제는 인간이 처할 수 있는 온갖 종류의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문제예요. 그런 것들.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나 답보 상태가 있을 때 곤경에 빠졌다라는 말을 써요. 곤경에 빠졌을 때 이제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이제 위기가 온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혹시 문제가 있으신가요? 곤경에 빠지셨나요? 또 위기에 빠지셨나요? 다윗이 이 세 가지 패턴을요, 시편에서 계속 얘기해요. 어떤 것은 문제가 있는 것에 대해서 호소하고, 어떤 것은 곤경에 빠진 것에 호소하고, 어떤 것은 하나님 이제 나 거의 죽게 생겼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아주 절박한 기도가 있어요. 시편 이십팔 편이 대표적인데요. 위기에 빠졌어요. 뭐예요? 지금 안 구해주시면 나 죽습니다. 이런 절박한 기도도 있는 것이죠. 다윗이 이런 패턴을 사십 년 동안 평생 살았어요. 그러니까 왕의 생활이 즐거웠을까요? 자, 여기서 한번 곱씹어 봐야 됩니다. 내가 높은 위치에 오를수록 어, 감사할 일일까? 그러나 다윗의 지혜는 여기 있었습니다. 그런 비밀스러운 일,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지는 모르지만 그때 다윗이 보였던 제일 처음 행동은 하나님께 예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그를 믿음의 조상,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유일한 자, 하나님이 다윗을 평가하실 때 그 평가는 바로 저는 예배 평가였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를 풀어내는 열쇠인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를 문제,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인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현대의 영적인 선구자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을 제가 몇 번 소개하긴 해서 제가 길게 얘기하지 않는데 아마 제가 뒤에 세 가지 책을 여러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루이스의 이 세 가지 책을 꼭 섭렵했으면 좋겠습니다. 루이스는 천팔백구십팔 년 이 북아일랜드 수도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팔 년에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면서 마음에 큰 상실이 됐어요. 그래서 혼자 내향적인 사람으로 성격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누구한테 이야기하기 잘 안 합니다. 평생에 친한 친구 중에 몇몇 사람이 그 톨킨이란 친구가 있는데요. 예, 그 톨킨과 서로 대화하고 이야기를 하죠. 톨킨이 지었던 유명한 어, 소설이 반지의 제왕이고요. 여기에 또 영향받은 루이스는 그 유명한 나니아 연대기를 지었죠. 그래서 아, 이 두 사람이 친구였다라는 것과 이 위대한 소설을 짓고 영화를 만들었던 영화의 배경이 됐던 아, 친구를 뭐예요? 잘 만나야 한다. 자, 오늘은 그것은 아닌데 천구백사십 년에 고통의 문제라고 하는 이 고통에 대한 문제를 그가 처음으로 썼어요.
The problem of pain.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과 고난이에요. 하나님, 착한 사람들은 선하게 사는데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죠? 악한 사람들은 저렇게 악랄하게 사는데 어떻게 형통하죠? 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뭐지요, 하나님? 이게 고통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보편적인 고통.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른들한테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만이 답이 아니야 라는 말을 오히려 역으로 듣죠. 아니야, 그건 말씀대로 사는 거 그렇게 살아도 가끔씩은 좀 이렇게 편, 어, 이렇게 안 해도 돼 라고 할 정도의 권면을 듣기까지 하는. 그런데 이, 이 문제가 우리가 오늘 보편적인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에 예기치 못한 기쁨을 그가 씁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그가 회심했는데요. 약 한 이십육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자기의 회심 사건이 진짜인지 확인받고 그가 이제 예기치 못한 기쁨이란 자서전적인 수필을 써요. 아, 참 루이스의 그 겸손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기가 회심한 것을 일 년 이내에서 책으로 써서 돈 벌려고 하는 것보다 자기의 회심 과정을요, 그가 이십오 년 동안 지켜본 거예요. 이 사람 참 대단한 연구가다, 학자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 제가 정말 소개해 주고 싶었던 그 유명한 헤아려 본 슬픔, A Grief Observed 라고 하는 책을 등장합니다. 루이스의 인생을 적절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사랑했던 여인과 삼 년 동안 살면서 자기 부인이 먼저 암으로 떠나고 헤아려 본, 물론 부인이 이 골수암에 걸렸다는 걸 이미 알고 결혼해서 오래 못 산다는 거 알고 결혼했지만 상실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몇, 그가 오랜 동안 마음의 상실함이 너무 컸어요. 상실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질문했던 것이 이것이죠. Why me? 왜 납니까? Why me question을 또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어려움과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쓴 책이 헤아려 본 슬픔이에요. 아, 이 제목을 보면서 루이스가 얼마나 자기의 고민을 하나하나 하나 뜯어봤나라고 하는 그 아픔의 정도를 약간은 느낄 수 있어요. 그냥 직역하면요, 슬픔을 관찰한 거예요. 자기 슬픔을 하나하나 관찰한 것이죠. 물론 루이스도 하나님 앞에 연약한 사람이지만 자기의 인생 가운데 일생에 자기의 신앙을 이십여 년이 지나야 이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겸손하게 얘기할 수 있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 지성의 대가인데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이런 겸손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가 했던 제일 중요한 인생에 반복되었던 질문은 Why me? 하나님 왜 날까요? 라는 질문이죠. 여기에 대한 답을 오늘 시편 이십 편 오 절 구 절에서 볼 수 있는데, 자, 우리 오늘 마지막 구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자기의 이 Why me? 하나님 나에게 이 고통, 죽을 수밖에 없는, 어쩌면 죽음을 앞에 두는 이 두려움 속에서 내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에 응답하소서라고 하는 탄원은 끝나지만 다윗의 확신이에요. 내가 여기서 죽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영원한 천국에 이끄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내가 고통 가운데 있지만 Why me? 내가 여기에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 뜻이 있어서 나에게 승리를 줄 믿습니다. Yes, me. Why me로 의문스럽게 질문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Yes, me. 그렇습니다. 하나님 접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 앞에 확신 있게 저는 왜 이 전쟁을 해야 되는지 제가 알겠습니다. 본문에서 응답이란 단어가 세 번 나와요. 일 절, 육 절, 마지막 구 절이에요. 다시 확신한 거예요. 내가 전쟁 가운데 위협스럽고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것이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한번 택한 사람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건 구원에 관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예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있어요. 오늘 이 예배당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수년 전에, 수천 년, 수만 년 전에 태어나기 이전에 하나님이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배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 여기서 저를 촬영하는 이 카메라가, 저 카메라가 여기 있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카메라가 여기 없으면 어쩌면 땅바닥에 내팽개쳐서 깨일지도 몰라요. 있어야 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소명의 자리라고 합니다. 소명의 자리는 환경을 탓하지 않아요. 환경에 영향을 받지만 반응하지 않아요. 무엇을 반응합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오늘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지혜 두 가지를 여러분 우리가 안고 또 한 주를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서두에 기도했지만 오늘 하나님이 또 이 민족, 또 열방에게 주신 전 기도 제목이 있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인해 전 이것을 우리가 조심도 해야 되겠지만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그 권능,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 하나로 인해 인류 전체의 경제가 멈췄습니다. 정치가 멈췄어요. 사람의 생각이 멈췄습니다. 비행기가 멈췄어요. 배가 멈췄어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안 계시 부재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그 왜소하게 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느꼈던 바이러스 하나에 인간의 모든 기능을 멈출 수 있는 절대적 능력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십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읍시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십시다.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실 거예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